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두려운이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여러분과 자세한 내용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afraid가 있죠. 그리고 scared가 있습니다. 그리고 frightened, 그리고 terrified 두 개는 같이 보셔도 돼요. 자, 전부 두려워하다는 뜻인데 처음에는 두려움이 가득하다, 이게 afraid의 뜻이죠. 다른 생각이 불가능합니다. 아주 싫어하는 거죠. 명사 앞에 절대 afraid는 쓰시면 안 됩니다. Scared는요, 긴장과 두려움이 가득해요. 그리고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나서 무섭습니다. 영화나 어떤 상황 같은 데서 그런 상황이 무섭다, 이럴 때도 이 scared를 많이 쓸 수가 있고요. Frightened는요, 큰 두려움이 있고 그래서 패닉 상태가 된다. 패닉 상태가 되면 이성적인 사고와 판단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이러한 표현들을 예문을 통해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먼저 he is afraid of height. Height S 붙이셔야 됩니다. 높이인데요. Afraid of heights 하면 높이가 두렵다가 아니라 그는 고소공포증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높은 곳이 무섭다는 얘기죠. It makes me afraid to go to sleep at night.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나를 두렵게 한다. 밤에 자러 가는 것이, 뭐 공포영화 이런 거 봤나 봐요. 그래서 afraid는 앞에 내용을 한번 참조하시되 afraid kid, 예를 들어서 이거 불가능합니다. 명사 앞에 afraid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대신에 이건 가능해요. Scared kid. 또 frightened kid 가능합니다. 의미의 강도가 조금 다른 거죠. 자, 그러면 I was too scared to talk to anyone else 했는데 too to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못하다니까 나는 너무나 겁이 나서 누구에게라도 이야기를 할 수 없었다. 우리말로는 다 동일하게 들려요. 그래서 다시 첫 페이지에 나왔던 그 자세한 설명을 꼭 참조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She is scared of the change 했죠. 그 여자는 scared of죠. 변화가 두렵다. the가 있으니까 이미 일어난 변화, 내가 내용을 훤히 아는 변화, 이게 이 뜻이죠.
자, 그러면 I'm still terrified of sharks. Terrify는 이게 terror 공포 있죠. Terror. Terror. 거기서 나온 말이라서 공포에 쩌는 거죠. 상어가 보이는데 상어에 대해서 굉장히 한번 크게 당했나 봐요. 그러니까 여전히 상어가 두렵다는데 이 경우는 공포에 떨어서 상어 얘기만 나와도 벌벌벌 떠는 거죠. 자, I remember being frightened of childbirth. 아마 여성분이신가 봐요. 나 기억한다. Remember 다음에 ing 쓰게 되면 과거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being frightened, 잔뜩 겁을 먹은 거죠. 공포에 질린 거죠. 뭐에 대해서? Of 이하에 대해서. 그래서 두렵다란 뜻은 뭐가 두려울 때 뒤에 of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childbirth 하면 아이 출산하는 거죠. 출산이 굉장히 두려웠던 그런 기억이 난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러면 우리 지금 세 개의 단어, 정확히 네 개지만 이 단어는 호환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단 조금 의미가 강하냐 약하냐의 뜻이고요. 의미가 약할 경우는 거기에다 부사를 붙이시면 돼요. 그러니까 I'm terribly afraid of 뭐 이런 식으로 하면 terrified의 뜻으로 전달이 가능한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두렵다라는 형용사를 자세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out로 이루어진 일곱 번째 표현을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